우리 가슴에 하나씩 품고 사는 남자, 그가 티비 앞에 섰습니다.
배우 강동원입니다.
아!
진짜 거의 뭐 이십 년 만인 것 같아요.
아, 맞아요.
십구 년 나갈 때가 되지 않았냐 이제. <laughs>
<laughs> 십구 년치를 한꺼번에 몰아서 하니까 여기 많이 담았어요.
십구 년치가 준비가 되지. 대학교 입학은 공대로 가지 않으셨습니까?
글라이더 대회 나가서 시대회에서 금상 받았던 거.
와! 대학 동문입니다. 학교 축제 때 주점에서 안주 만들어서 다른 과 주점 다 망했습니다. 저 사람 아주 나쁜 사람이에요.
안주 만든 것까지는 기억이 안 나는.
주방에 계셨어야죠.
<laughs> 촬영할 때도 공대생 면모가 좀 드러났다고 하는데
<laughs> 줄 하나 달고 삼 층, 사 층 높이 올라가면 너무 걱정이 되잖아요. 줄을 그래도 우리 두 개 달자. 여기 이렇게 두 개 달았잖아 이런데 위에는 하나로 돼 있는 거예요.
어.
여기만 병렬로 달면 뭐하냐. 저기가 하나인데.
<laughs> 하정우 씨와 함께 나오는 장면에서 강동원에게만 벚꽃을 뿌려준다.
네. 어, 영화 끝나고 기자분한테 질문 들은 거예요. 저도 몰라가지고 감독님한테 이쪽만 뿌렸냐고 그랬더니 제가
<laughs> 아니, 재밌다.
저 되게 웃긴데 재밌고요.
아, 그래요?
빠, 빠.
<laughs>
<laughs>